서울의 한적한 동네에 사는 지수는 평소처럼 인터넷 서핑을 하다 우연히 밤하늘의 부름이라는 제목의 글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 글은 외진 마을에서 벌어진 기묘한 사건에 대한 것으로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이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고 그들을 끌어들여 사라지게 한다는 내용이었다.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지수는 호기심에 글을 자세히 읽어보기 시작했다. 글의 필자는 자신의 사촌이 그 밤하늘의 부름에 응답해 실종되었다고 주장했다. 어느 날 밤 사촌이 밤하늘을 바라보던 중 별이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듣게 되었고 그 후 그는 사라졌다. 지방 경찰과 마을 주민들이 수색에 나섰지만 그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다. 필자는 상상 이상으로 생생하게 그 사건에 대해 설명했고 읽는 이로 하여금 마치 그 자리에 있었던 듯한 느낌을 주었다. 지수는 그 이야기에 빠져들었다. 특히 글의 마지막 부분에 이르러 혹시 당신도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듣게 된다면 절대로 응답하지 말라는 경고가 무척 인상 깊게 남았다. 그날 밤 지수는 별다른 생각 없이 평소처럼 잠자리에 들었다. 며칠 후 지수는 친구들과 함께 집 근처 공원에 나가기로 했다. 여름의 끝자락이라 그런지 밤 공기는 선선하고 별은 유난히 밝게 빛났다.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지수는 갑작스럽게 마치 누군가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처음엔 바람소리려니 생각했지만 그 소리는 점점 명확해졌다. 지수야. 지수는 순간 등골이 오싹해지며 그날 읽었던 밤하늘의 부름이 떠올랐다. 곧바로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친구들은 자신만만한 듯 아무 일 없다는 표정이었다. 혹시 장난이 아닌가 의심스러웠지만 한편으론 그럴 리 없다는 생각도 들었다. 마음을 진정시키고 아무렇지 않은 척 친구들과 헤어져 집으로 돌아왔다. 그날 이후 밤하늘의 부름의 이야기는 지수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밤이 되면 창밖의 별들이 마치 자신을 노려보는 듯했고 문득문득 그 기묘한 소리를 다시 듣곤 했다. 매번 그럴 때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두려움은 점점 커져갔다. 결국 지수는 이 이상 혼자 견딜 수 없다는 생각에 가장 친한 친구 유진에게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유진은 처음에는 웃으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듯했지만 지수가 점점 심각한 표정으로 설명하자 진지하게 듣기 시작했다. 혹시 정말로 그런 일이 있는 건 아니겠지? 유진은 반신반의하며 지수를 안심시키려 애썼다. 그래도 불안함이 가시지 않은 지수는 인터넷 커뮤니티에 자신의 경험을 글로 올리기로 했다. 그녀는 자세히 설명하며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이 있는지 물었다. 예상외로 여러 명의 사람들이 댓글을 달기 시작했고 그들 중 몇 명은 비슷한 경험을 했다며 공감했다. 한 사용자는 자신이 그 부름에 응답한 적이 있다고 밝혔다. 다행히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했지만 그 후로는 그 소리를 더 이상 듣지 않게 되었다고 했다. 지수는 이 모든 것이 그냥 상상에 불과한 일이라고 믿으려 했으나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은 불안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어느 날 밤 그녀는 과감한 결심을 했다. 다시 한번 그 별 소리가 들리면 이번에는 적극적으로 대응해보기로 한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니 오히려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며칠 후 지수는 마침내 또다시 그 소리를 듣게 되었다. 이번에는 더 이상 피하지 않고 창가에 다가가 조심스럽게 하늘을 바라보았다. 지수야, 지수야. 소리는 더욱 뚜렷했고 이제는 지수의 머릿속 깊숙이 파고드는 듯했다.
그녀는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에 용기 내어 속삭였다. 너는 누구니? 그 순간 하늘의 별이 반짝이며 마치 흐릿한 형체가 드러나는 듯했다. 놀랍도록 아름다운 장면이었지만 지수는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별들은 그녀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며 이 세계에는 알지 못할 많은 미스터리가 숨어 있다고 말해주었다. 지수는 그 목소리들이 나쁜 의도가 아닌 것을 감지하고 안심하게 되었다. 다음 날 아침 지수는 전날 밤의 경험을 또렷이 기억하며 오히려 평화로운 마음이 들었다. 더 이상 소리는 들리지 않았지만 그녀는 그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닫게 되었다. 우리의 세상은 알 수 없는 것들로 가득 차 있으며 때로는 그저 받아들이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이다. 이후로 지수는 밤하늘의 부름에 대해 더 이상 두려움을 갖지 않게 되었고 오히려 그것을 좋은 기억으로 간직하게 되었다. 가끔씩 그녀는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그때의 신비로운 경험을 떠올리곤 했다. 그리고 자신이 경험한 그 모든 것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해주며 서로의 두려움을 덜어주는 것이야말로 인간다움이라는 진리를 깨닫게 되었다. 이 이야기는 한 인터넷 포럼에 다시 전해졌고 사람들은 이 신비한 사건을 읽으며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공감하게 되었다. 누군가는 이 모든 일을 믿지 않았고 누군가는 또 다른 미스터리를 상상하기도 했지만 결국 모두가 밤하늘을 바라보며 그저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다. 별들은 여전히 그들의 위치에서 빛나고 있었다. 그리고 오늘 밤 혹시 당신의 이름을 부르는 별들이 있다면 당신은 그 부름에 응답할 것인가? 두 번째 이야기. 오래된 시골 마을에 한 낡은 집이 있었다. 사람들은 그 집을 귀신집이라고 불렀다. 이 집은 여러 해 동안 비어 있었고 주민들 사이에서는 귀신이 출몰한다는 소문이 돌았다. 사람들은 밤늦게 그 집 근처를 지나치기를 꺼려했지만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는 이는 많지 않았다. 이야기는 한 20대 남성의 경험에서 시작된다. 그의 이름은 지훈이었다. 그는 한적한 마을로 여행을 왔고 저렴한 숙소를 찾던 중 귀신 집이라는 소문을 듣게 되었다. 이미 그의 친구들 사이에서도 유명한 이야기였기에 호기심이 발동한 그는 직접 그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보기로 결심했다. 지훈은 해가 지기 전에 그 집에 도착했다. 문은 활짝 열려 있었고 내부는 오래된 가구와 두꺼운 먼지로 가득했다. 그는 주변을 찬찬히 살펴보다 거실에 놓인 낡은 소파에 앉아 장난삼아 집 주인에게 오늘 밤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혼잣말을 했다. 그 순간 희미한 웃음소리가 그의 귀를 스쳤다. 처음엔 바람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집 안은 바람 한 점 없이 고요했다. 밤이 깊어지자 지훈은 침낭에 들어가 자리에 누웠다. 하지만 쉽게 잠들 수 없었다. 자꾸만 무언가 그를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순간에 방문이 끼익하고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문 쪽을 바라봤다. 아무것도 없었다. 단지 열려있는 문만이 그의 시선을 맞받았다. 불안감을 달래기 위해 지훈은 음악을 틀고 잠을 청했다. 하지만 음악 소리 속에서도 중간중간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때때로 찰칵거리는 소리, 마치 카메라 셔터를 누르는 듯한 소리가 들렸고 그는 불안을 참지 못하고 휴대폰을 꺼내 방 안을 비추었다. 그러나 그의 시야에 들어온 것은 낡은 가구들 뿐이었다. 다음 날 아침 지훈은 벽에 걸린 여러 사진들을 발견했다. 대부분 오래된 가족들 사진이었지만 몇몇은 최근 찍은 것처럼 보였다. 그중 하나는 분명히 그가 소파에 앉아있는 모습을 담고 있었다. 지우는 순간 오싹함을 느끼며 더 이상 이 집에 머물고 싶지 않았다. 급히 짐을 챙겨나가려는 순간 계단 아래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는 바닥에 곤히 쓰러져 있는 누군가의 형태를 발견했다. 그것은 반투명한 실루엣이었고 그의 눈을 응시하고 있었다. 지우는 온몸이 얼어붙은 듯한 공포를 느끼며 뒤로 물러났다. 기이한 기운이 방을 가득 채울 무렵 갑자기 실루엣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걸어왔다. 떠나지 마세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지우는 그 자리에서 꼼짝 못하고 서 있었고 실루엣은 조용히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옛날 이 집의 주인인 한 가족은 이곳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도둑이 들어 가족을 살해하고 모든 것을 훔쳐갔다. 그 후로 그들의 영혼은 이 집에 갇혔다. 실루엣은 가족의 일원이었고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 그에게 나타났다고 했다. 지우는 그 영혼의 부탁을 수락했고 이후 그 마을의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해 집에 얽힌 진실을 알렸다. 사람들은 이제 그 집을 귀신 집이 아닌 불행한 가족의 이야기가 남은 장소로 기억하게 되었다. 지우는 그날 이후로 살아있는 것과 죽은 것 간의 경계가 생각보다 가깝다는 것을 깨달았다. 무슨 이유에서인지 그날 이후로 그는 늘 마치 누군가가 자신의 뒤를 따르는 듯한 기분을 느꼈지만 결코 혼자가 아닌 것 같아 외롭지 않았다. 세 번째 이야기, 제가 겪은 일입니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소름이 끼치곤 합니다. 몇 년 전 저는 여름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함께 경기도 외곽에 위치한 한 폐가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곳은 예전부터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돌아서 호기심이 많은 저희는 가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도착하기 위해 우리는 점심쯤 혼잡한 시내를 벗어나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차로 한참을 달리자 드디어 문제의 폐가가 나타났습니다. 외관은 매우 낡아 보였고 울타리는 녹슬어 있었으며 집 주변은 잡초가 무성하여 오랜 시간 동안 사람이 살지 않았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주변 주민들에게 물어보니 이 집은 20년 전쯤 한 가족이 살았는데 어느 날 가족 모두 감쪽같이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몇 가지 이상한 사건만 남기고 말이죠. 그 사건 이후로 이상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비 오는 날이면 집안에서 불빛이 새어나오거나 창문 틈으로 어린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린다는 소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그런 이야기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폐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집안은 겉에서 본 것보다 더 황폐해 보였습니다. 쓰러진 가구들과 깨진 유리, 그리고 어딘가에 진흙이 엉켜붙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플래시를 들고 집안을 이리저리 돌아다녔습니다. 거실이며 주방, 여러 개의 방을 둘러보다가 현관 쪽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이 여기 좀 봐 라고 소리쳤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복도 끝쪽 문이 닫혀있는 작은 방에서 알 수 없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바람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더 명확해졌습니다. 누군가 문 뒤에서 조용히 중얼거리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저희는 공포와 호기심에 사로잡혀 그쪽으로 다가갔습니다. 문고리를 돌리자 느릿하게 열리는 문 너머로 작은 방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방 한가운데에 작은 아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검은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리고 있어 표정은 알 수 없었지만 흰 원피스를 입은 모습은 기이하게도 비현실적으로 보였습니다. 순간 우리 모두 멈칫했습니다. 그 아이는 움직이지 않고 계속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그 음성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 사람의 목소리였지만 동시에 여러 사람의 목소리가 겹쳐지는 듯한 기분 나쁜 울림이었습니다. 순간 왠지 모를 공포가 몰려와 우리는 뒤돌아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복도를 가로질러 현관으로, 그리고 차가 있는 곳까지 뛰어나왔습니다. 황급히 차에 올라타서는 필사적으로 시동을 걸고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돌아가는 길 내내 아무도 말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한동안 자주 함께 놀러 다녔지만 그날의 일을 꺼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몇 주 후 저는 우연히 인터넷에서 그 집에 대한 추가 정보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살던 가족은 아버지의 사업 실패와 어머니의 건강 악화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고 그러던 중 어린 딸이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부모님은 그 충격으로 곧 이사하게 되었고 그 집은 그대로 방치되었다고 하네요. 그 이후로 그 아이가 돌아오지 못한 채 떠도는 개 아니냐는 이야기가 한동안 떠돌았습니다. 이 얘기를 쓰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등 뒤에서 쎄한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름이 되면 새삼 그날의 기억이 떠오르며 등골이 오싹해지곤 합니다. 여러분도 경기도 외곽의 낡은 폐가를 지나게 된다면 주의하는 게 좋을 겁니다. 누군가 거기서 당신을 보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